이번 주 배틀 주제 만나보시죠. 1994 이종범 그리고 2024 김도영입니다.
아.
먼저 정민철 위원님께 저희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94년도에 이종범 선수는 어떤 타자였을까요?
KBO의 새로운 트렌드의 선수? 그러니까 캐릭터 자체가 완전 다른 그런 선수였어요. 그러니까 충격이죠. 그러니까 아, 이런 선수도 있구나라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친하지 않았거든요. 내가 상대해보고 아, 이 사람은 못 넘겠다.
아.
그러면 야구 말고 개인적 친분으로 <laughs> 다가서자. 다가서자. 그래서 제가 엄청 쫓아다녔어요.
매니저요? 매니저.
엄청 쫓아다녀서. 근데 몸쪽 대처가 완전히 다른 레벨이었어요. 아, 그리고 그 이외에 도루 능력 말씀드리자면 견제를 제가 세게 해요. 슬라이딩을 해야 제가 자존심이 덜 다치는데 그냥 딱 들어가요, 서서.
알고 있었다는.
<laughs> 아니,
네.
이미 파악 끝.
네, 딱 하고 리드도 조금밖에 안 해요. 그럼 안 뛸라나 하고 던지면 저기가 있어요. 1루에. <laughs> 그러니까 정말 그때 당시에 야구 문화의 충격이었죠, 사실은.
와.
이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예.
이제 94년도에 야구계 문화적 충격을 일으켰던 94년도의 이종범 선수와 또 2024년 김도영 선수 저희가 한번 수치로 기록을 정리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94년도 이종범 위원님 타율이 3할 9푼 3리고 도루가 전 깜짝 놀란 게 84도루인데 이런
네.
그러니까요, 이거.
수치가 나올 수 있는 건지 이때가 2년차 하셨잖아요, 위원님.
네, 2년차 맞습니다. 이때만 해도 다시 기억을 되돌리자면 100개를 하려고 했어요.
아우.
근데 옆에 있는 김일곤 코치의 한마디 때문에 제가 덜 뛰었어요.
<laughs> 왜요?
뭐라고?
원조.
네.
좀 흉내를 낸다면 너 많이 뛰어봐라. 연봉 25%밖에 안 주니까 이때 제가 좌절을 하고 100개를 해봤자 1,200만 원인데 1,500밖에 안 주는 거예요.
그때는 25%
25% 상한선이 있었거든요.
맞죠. 예.
상한선이 있던 시절이에요.
연봉이.
야, 이거 웃기다.
그래서 웃기죠?
더 할 수 있었는데?
참 근데 그리고 또 슬라이딩, 이제 헤드 슬라이딩 하는데 야, 손가락 삐 니만 손해요. 이제 앵간히 그러더라고요.
완전.
예, 선배님 그만하겠습니다. 이래서 100개를 안 한 거예요. 100개를 할 수 있는 체력도 됐고 그때만 해도 정말 지칠 줄 몰랐어요.
아.
너무나도 체력이 좋았고 그리고 땀도 거의 안 났어요. 이 세상에 제일 쉬운 게 야구인데.
정말 웃겨.
제일 쉬운 게.
정말 웃겨.
근데 또
예.
아.
팬들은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그때 생고기 드시고 배탈 안 나셨어도 하셨을 수 있을 거라고.
아, 그거는 정말 결정타인데 그때 교훈이 하나 생겼어요. 정우한테 지금도 생고기를 먹을 때 소주 한 잔 먹으라 합니다.
왜요?
탄산수 절대로 먹으면 안 돼요. 차가운 탄산수 먹으면 바로 설사예요.
그 여기 옆에
탄산을 안 먹나요, 그러면?
예.
개인적 사견임을 밝혀드립니다라고 자막 써주세요.
예. 이렇게 써 있어요. 생고기 먹으면 물깨똥이라고 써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광주만 내려가시면 식당, 택시, 프리패스고 이제 이정후 선수까지 그렇게 한다고 인터뷰 봤는데.
네. 아우, 예, 뭐 정민, 예, 예, 이정후 선수 돌아가신 우리 아버님이 호사를 누렸죠.
뭐 아유 이종범 아버님 아니까 뭐 트렁크 열어갖고 사인볼을 내가 사인 이렇게 하면 거기에 또 노력 한문을 노력을 써요 본인이.
오.
아.
그런 볼들이 너무 많이 돌아다녔어요.
이종범 아버님인데 당연히 그런 프라이드가 생기겠죠.
그렇죠.
맞아.
제가 알기로는 호남선 대전까지는 그게 먹혔어요. 딱 잡으면 나 바람에 아버지가 그러면 바람에 사인볼 치고 왔다 갔다 한타 필요해 한타. 그런 적이 있어요 아버님. 재밌었어요.
네, 아까 이제 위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이상훈 위원님도 이런 얘기를
네.
네.
하셨거든요. 이제 당시에 이종범 위원님 나오기만 하면 너무 무서웠다. <laughs> 저는 이상훈 위원님이 누구 무서웠다고 말씀하시는 걸 처음
그렇죠.
안 하죠, 안 하죠,
예, 굉장히
봤거든요.
안 하죠.
생소한데.
근데 이제 기록을 이렇게 보니까 홈런 개수가 또 김도영 선수가 좀 더 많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아까 저희 대기실에서 김도영 선수 이제 뭐 활약상 모음집 이런 거 저희가 보고
음.
네, 봤죠.
있었는데 위원님께서 홈런 치는 거 보시면서 감탄하셨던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네, 네. 21살짜리 나이 치고 엄청나게 파괴력도 있고 훨씬 더 진짜 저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피지컬도 되고 또 이제 정신적인 것도 괜찮더라고요.
음.
네네.
밀어치는 장면 보고 막 하셨잖아요.
네. 네, 아, 그거는 또 놀란 게 역시 밀어친다는 거는 볼을 앞에다 놓고 치면 절대로 안 되거든요. 볼을 더 내 몸 쪽에서 가깝게 치면서 모든 허벅지와 팔이 쭉 뻗는데 그것도 너무 멋있었어요.
음.
그래서 아, 저 정도 밀어친다라면은 이제는 떨어진 볼에만 무릎 굽히면서 때려서 홈런만 친다면 모든 지표에 올라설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럼 정민철 위원님이 만약에 이제 두 선수를 둘 다 상대를 해야 된다면 더 상대하기 싫은 피하고 싶은 타자는 어떤 선수일까요?
네. 음. 이미 이종범하고는 충분히 했고 제가 사실 상대 전적은 졌고 지금 이 비교 떠나서 저는 김도영 선수를 한번 해보고는 싶어요.
그렇죠. 많이 이겼어요, 근데.
아, 자신 있으시죠, 위원님?
그럼요.
자신은 있겠죠. 결과는 뭐 받아들이는 뭐 그건데 자신은 있는데 그 몸쪽 구사를 제가 해서 어떤 반응을 하는지 한번 궁금해요. 예.
오.
저는 조금 정민철 위원 처음 만난 정민철 이 스핀량이 좋아서 같은 직구에도 이 키가 팔 높이가 있잖아요.
왜냐면 몸쪽 구사를 해봤으니까 저는. 예.
아, 위원님의 공이.
네. 거의 내야 플라이가 많아요. 타이밍
근데
오.
잡기가.
그거를 종범이 형은 이렇게 쳤고 과연 김도영이 요거를 어떻게 하는지.
이제 예. 선수가 이제 정민철 선수 시절에 이렇게 높이 스핀량이 많아서 약간 마스크 쪽으로 올라온 볼을 대처를 어떻게 할지가 궁금해요.
칠까? 와. 아, 그게 또 그렇게 연결이 돼.
궁금해요.
예.
예. 제 기준에 여기 공간을 제일 1번 이종범, 2번이 박재홍이에요. 그 공교로운 공통점이 있죠? 제 볼을 잘 친 타자들하고 전 친해요. <laughs>
아, 그런 거.
너무
제가 숙이고 들어가거든요. 제가 숙이고 들어가요. 일단 제가 인정합니다. 인정하는 두 사람.
아유.
예.
네.
<laughs>
아, 그러면은 저희가 다시 이 기록으로 좀 돌아가 보면요.
네.
다음으로 수상 기록 한번 볼게요. 와, 이것도 정말 화려하세요. 타격 4관왕 하셨고 이제 이해 MVP까지 수상을 하셨는데요.
아,
30년 평행이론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맞네요. 네, 딱 30년 걸렸네요.
그러네요.
올해 MVP 김도영 선수가 수상할 수 있을까요?
기자들 마음이겠죠, 제 마음이겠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지금 거의 이제 이응까지 쓴 것 같아요. 네, 김도여에서 이제
오, 맞아요. 거의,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로?
이응이 시작된 것 같아요.
네.
뭐 이견이 없지 않을까요?
지표가 너무 나타나주니까.
거의 이제 메이저리그처럼 좀 만장일치 이런 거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아, 맞아요. 진짜 좀 그게 아쉽죠.
그 정도로 올해 김도영 선수가 남긴 업적은 압도적입니다.
대항마는 안 보인다.
거의 없다고, 물론 다른 선수들도 다 잘했지만 지금 김도영 선수가 거의 확정을 해놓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없다. 그렇죠. 어, 어,
그냥 예상했을 때도 김도영 선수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음,
네, 이렇게 저희가 김도영 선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제2의 이종범이라는 수식어가 계속 따라다니는 이 선수한테 좀 힘내라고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김도영 선수가 갖고 있는 거는 책임감만 완성하면 됩니다. 그 뒤로 실패하고 잘못하고 이거는 코치와 감독들이 다 안아주고 그럴 테니까 지금 본인이 생각하는 그 야구관을 잃지 않고 시즌을 마무리한다라면은 김도영 선수가 생각하는 숫자보다 훨씬 더 좋은 성적이 나올 거라고.
어.
그리고 휘둘리지 마세요. 자기 야구의 길은 자기가 선택하고 자기가 실패한 거니까 본인이 맞다고 생각하면 두려움 없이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지만이 김도영 선수가 더욱더 세계적인 선수로 발돋움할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응원 많이 하고 옆에 있는 코치와 그런 분들한테 물어보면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걸 가르쳐 줄 거예요. 아무튼 응원합니다. 부상당하지 말고 화이팅!
아, 멋지다.
너무 좋다.
멋지다.
혹시 김도영 선수가 생고기 사달라고 하면 사주실 건지 여쭤보시는데.
무조건 사주죠. 그 대신 이제 술은 소주
소주 한 잔?
소주를 다.
한 잔 먹어야 돼요.
<laughs>
월요일 날.
<laughs> 월요일 날 야구 없는 날.
월요일.
왜냐면 생고기는 무조건 사주죠.
지장 없는 선에서.
몸에 좋은 거.
네.
그게 또 이제 구운 고기보다는 생고기가 훨씬 더 근육에 이완시키는 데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것도 <laughs> 개인적인 사견임을.
네. <laughs> 밑에 많이 나가네.
이게 왜냐면 대한숯불협회에서 <laughs> 이거 걸고 넘어질 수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